어야, 저 상어 봐봐. 미쳤네. 어디 갔지? 여기서 보면 큰데 여기로 보면 막상 안 보이네. <clears throat> 야, 너 어디야?
나 집.
야, 집에서 오른쪽 방면으로 해변가 따라서 쭉 와봐. <clears throat> 상어랑 친구하자고 악수 건네보라고? 너 바다 가서 꼭 그렇게 해라.
해변가를 따라가라고?
해변가, 오른쪽 해변가 쭉 따라서 와봐, 나한테. 모사 심해에서 잡아야 돼요? 극혐일세.
저건가?
응, 맞아. 와. 여기
소유권 포기 좀 해줘.
응, 피존. 걔네만 데리고 그냥 빠져.
아, 안 돼, 나 시체 저기 있는데.
그래, 일단 해봐. 소유권 포기한다.
어.
잘 부탁해. <clears throat> 이제 휘파람으로 애들 홀드, 이 따라와, 공격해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휘파람을 쓰는 거예요.
가자.
근데 제가 왜 뭐지? 잠깐만. 느낌이 안 좋은데?
와, 박쥐가 죽일 줄은. 씨.
잠깐만, 제가 왜 지금 피칠갑을 하고 저기 이러고 있지? 랩터? 야, 뭔데 랩터 한 마리가 브론토사우루스를 브론토사우루스를 죽인 건가? 아니, 졌구나. 니가. 너 레벨 몇이야? <gasps> 130짜리 랩터였어. 와, 개꿀. 잠깐. 그러면 니가 지금 레벨이 15? 그래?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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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형, 우리 여기 케찰 잡으러 온 거 맞지?
어. 이것이 바로 기회주의. 자연의 세계. <clears throat> 좋아. 이거지. 어, 씨발? 잠깐만. 나 아니야. 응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모르는 일이야. 아, 나 그냥 고기만 얻고 갈 거야. 하지마. 하지마, 이 새끼야. <laughs> 아니, 지랄이야, 왜. 하지 말라고. 아세요. 아우, 충치가, 이씨. 이게 뭐예요, 손님. 스케일링도 한번 안 하고. 아, 아. <clears throat> 아니, 지랄이야. 너한테 관심 없어. 아, 일단 쟤한테 고급 고기 넣어와야겠다. 어디 갔지? <clears throat> 쏘! 친구였다고? 내 알 바 아니야? 자연의 세계는 냉혹한 법이지. 아, 잠깐만, 이 쓰레기 새끼가 또? 아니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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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막, 씨. 야야야. 아, 고급 고기 좀 나눠야겠다. <clears throat> 반띵? 저렇게 불안한데? 야, 페테라, 너 배고프다고 이거 거북이알 주워 먹으면 안 된다. 거북알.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또 하면 안 돼. 이거 알 주워 먹으면 주변에서 거북이 와서 막 때리더라고. 조심해야 돼, 저거. 빵맹이. 레벨 80? 좀 한다. 뜨자 그래. <clears throat> 너는 위험인자야. 주변에 있지마. 새끼야. <clears throat> 이야, 고품질 고기다. 오케이. 아싸. 아까 그 랩터 덕분에 고품질 고기를 꽤 많이 얻었군요. 아. <clears throat> 질 수 없지. 허접새끼. 금방 될 것 같은데? 와, 빨라, 빨라. 확실히 빨라. 고급 고기 넣어주니까. Good이야. Very good. Good, good, very good. 너도 맛있게 먹고 있지? 그래.
아! 아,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좋지?
일단 익룡 먼저 데리고 오지.
데리고 오고 있는데 오는 와중에 공중에 하나 떠 있었어.
뭐가? 박쥐가?
철 무거워가지고 씨야. 스트레스 받. 네, 저 새끼 죽여버리네, 진짜.
아, 야, 야, 케찰. <laughs> 케찰.
아, 케찰 잡으려면 저기 있어야 돼.
아, 그니까 일단 알았으니까 나 그럼 안장 하나만 더 만들어줘, 그러면. <clears throat> 내가 가볼게. 아까 거기 말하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내가 간다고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 공룡이 그래갖고. <clears throat>
미치겠네. 아.
아니야, 파란색 보급은 아끼면 안 돼. 카르노로 털 수가 없어. 그 섬지역이라서 안 돼.
내가 저기까지 수영해서 갈 수 있을까?
미쳤냐 너? 뗏목을 만들어 차라리. 내가 저기 잠깐 들어갔다 지금 뒤집 뻔했구만. <clears throat> 이 게임에서 헤엄은 진짜 절대 해선 안 되는 행동 중 하나야. 빨빨 처먹어! 됐다 됐다. 아, 그래도 효과가 좀 까였네. 아, 레벨 200 넘을 수 있었는데 고급고기가 조금만 더 빨리 왔었더라면. 아니, 박쥐 레벨이 몇이길래 그렇게 죽는 거야?
10인데 두 대에 죽어. 마취도 안 되고.
<clears throat>
화살 4발을 꽂았는데 안 죽어. 참.
무슨 생각해? 응? 왜? 고급고기 맛있지? 잘 따라와.
키틴 있어?
키틴? 17개밖에 없는데?
나 지금 프테라 한 마리 있거든?
응.
이거 타고 가야 할 것 같은데 그게 없네, 안장이.
<clears throat> 야, 아니면 볼라로 좀 그렇게 하면 안 되냐? 뭐야. 아이씨, 됐다. <clears throat> 보스. 네 이름은 보스다. 가자. <clears throat> 근데 얘만 딱 해갖고 나도 안장 만들어서 한번 가봐야겠다. 안장, 안장, 프테라 안장. 근데 주변에 그거는 많으니까 뭐. 어디 얼마나 센가 한번 볼까? 저 봐, 저 봐, 저거 보세요, 저거. 물로 들어가는 거 보세요. 저 멍청한 미련한 거라니까 저게. 저 봐라, 좀만 봐라 저거. 저 상어 개떼같이 몰려들지. 아! <laughs> 씨. 아, 와봐! <clears throat> 가만히 있어, 대기. <clears throat> 아, 진짜. 아, 와봐! 아, 아씨. 아, 얘는 이런 게 문제야. 안 줘. 가만히 있어. 아, 진짜 이름이. 데리고 집 가자. 컴온! 컴온, 컴온, 컴온!
가자.
예, 저 박진놈을 내가.
캐찰, 캐찰. 저기요.
아, 알아.
캐찰, 캐찰.
좋은 게 좋은 거지. 기회주의. 아, 저 씨.
두 번 죽었어. 기회주의는 무슨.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. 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러는 거야? 너가 죽는 거야? 익룡은 안 죽고?
걔 안 죽네, 익룡은 또 신기하게.
익룡 안 때리는 거 아니야?
때리고 있던데, 막 싸우고 있던데.
익룡이 다 조졌나?
내가 공격 명령을 내려는데 또 공격하지도 않아. <laughs> 씨.
걔네 원래 팍거리면 공격 잘 안 해. 가만있어. 서있어. 가자.
예.
보자. 그게 어디 쪽이었지? 아마 저쪽이구만.
바로 옆에.
<clears throat> 너네 자꾸 그렇게 나한테 그렇게 <laughs> 악감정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?
예.
열심히 하고자 하는 사람한테 말이야. 좋아. 무게 스택이지.
그 아주 악랄한 새끼야, 그거.
옥상에서 죽었냐?
아니, 저 밑에.
일단은 익룡들 불러. 익룡 집에다 좀 갖다 놓고
나 저기 내려주면.
죽어.
아니야, 이번에는 안 죽어. 새끼. 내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여?
뭐 들고 있는데?
몰라.
볼라야? 몇 마리 있었는데?
한 마리.
한 마리한테 털렸어?
밑에, 밑에, 밑에. 저기 아래.
이쪽인가?
레벨도 10밖에 안 되는 게, 씨.
난 또 무슨 한 열댓 마리한테 털렸다고?
이게 착륙해봐. 자동으로 내려지니.
야, 저기 쟤, 씨. <laughs> 아, 일단 불러. 일단 부르라고.
아니, 지금 제가 일로 오잖아.
장난하나.
그럼 나 뒤지잖아. <laughs> 착륙시켜줘봐. 불러로 잡게.
아니, 기다려. 일단 빼봐. 너무 서둘러. 여기서 죽으면 또 똑같은 짓 또 반복해야 돼. 잠깐 기다려봐. 적어도 집 같은데 일단 좀 세워놓고 오는 게 훨씬 낫지. 야, 저 상어 크기 보세요, 저거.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어휴, 씨. 근데 얘네들 어떻게 막 저렇게 버티고 있었나? 저 한 놈 되게 느린데? 철 실려있냐, 쟤한테?
아.
그래, 알았어. 그러면은 쟤한테 와서 철을 굽고 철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박쥐를, 아니야, 만들어지는 도중에 박쥐를 치면 되겠네. 인정?
그래.
<laughs> 화가 많이 나셨나봐요.
나 지금 당장 죽였어야 되는데 지금 <laughs> 좀 끌네. <laughs>
잠깐만, 지금 저 한놈 뒤쳐졌지. 아이씨. 이 새끼 데려와야 돼. 제가 제일 중요한 애야. 제가 지금 화물 싣고 오는 애라서. 빨리 와! 이쪽이야! 온다, 온다, 온다. 너 설마 우리 피존한테 다 실었냐, 짐?
아니, 다시 끄는데 제가
야, 우리 막내 씨발 보내주자마자 바로 이렇게. 저기요, 너무 <laughs> 아무리 제가 빌려줬다지만 <clears throat> 빌려주자마자 이렇게 막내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시면은 <clears throat>
어디 있어 근데?
저 뒤 오는데?
아, 그러네.
오고 있어. 데려가자. 아, 프테라 되게 많네. <clears throat> 팔은 안으로 굽는다 이거지 뭐.
아니, 다 들고 있는데 제가 무능해서 그래.
너 씨발 여기서 내가 풀어주면 무능해지는 거 알지 너도 바로.
내가 이거 던지면 무능해지는 거 알지? 됐다.
그럼 접어 오늘 여기서? <laughs> 씨발. <clears throat>
하, 박쥐 씨.
아, 기다려. 알았으니까 분노 게이지.
내 시체도 저기 있어.
알았어, 기다려봐. 일단 얘네 그 철 좀 해갖고 다 굽고 가자고. <clears throat> 됐나? 한번 가볼까?
그냥 옮겨야 돼.
그러게 세 마리 또 하필 또 색깔이 비슷해갖고 아까 무슨 그건 줄 알았네. <laughs> 떼거지로 같이 노는 거 보고. 하나, 둘, 셋, 넷. 프테라 몇 마리야 이게. 야, 근데 얘가 색깔 진짜 이쁜 것 같다. 이거 안경 씌운 거지?
응.
찐따 같네 암만 봐도.
이 새끼 잡으러 간다 나.
<laughs> 이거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구경 가야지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싸움 구경, 불구경이라며. 예이. <laughs>
볼라가 안 통하면 어떡하지?
나도 모르지. <clears throat> 다들 모여.
볼라는 한 발뿐이야.
<laughs> 아니 만들고 가지. 한 발 들고 왜 가? 싸움이야. 우리도 끼어야 돼. 내심 하세가 한 번 더 털리는 걸 기대하고 있는데 난 지금.
안 된다. 진짜 안 돼.
아이 재밌어.
아니 저기 박쥐가 있어.
<clears throat>
어디 있어? 아직도 사라졌네 또. 어딘가 또 저기 있다.
저 새끼야?
아, 이 새끼 저거 씨.
<laughs> 온다 온다 온다.
버르장머리면서.
지금 온다 온다.
잠깐, 내 시체.
아우.
시체. 가만 있어. 죽었지. 넌 뒤졌어. 어디요?
나 박쥐랑, 나 더워 뒤질라 그러네. 이게 지금 더위 저항 때문에 그런가? 벗어야지. <clears throat>
으이씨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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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한 발뿐! 안 통하잖아요. 몰라. 안
저 죽겠는데! 아, 씨발. 내 유인해야겠다. 죽겠는데? 잡았는데? 뭐야? 개 찐따잖아? 뭐야? 뭐야, 소용돌이 어택 두 번 하니까 죽네. 개찐따였네. 아, 내가 쟤 두 방에 잡았어. 이제 좀 화가 풀리나?
응?
여보세요?
이 새끼야 쓰러져가는 모습을 봤어야 했는데.
뭐야? <laughs> 너 진짜 왜 이렇게 <laughs> 존나 억울하고 원통하게 뒤져있네. 아, 존나. 아, 존나 웃기네, 이거. 아, 이게 웃긴다, 이거.
아.
<laughs> 빨리 와. <laughs> 반지의 제왕 한번? <clears throat>
아!
뭐야?
저기요.
아, 저기요.
아, 저를 때리시면 어떡해요.
아니, 전 왜 죽는 거야, 도대체? 나 이거 지금, 저 뭐냐, 그거 하려 그랬지. 니 시체 놔주려고 클릭한 건데?
형, 나 때려갖고 주먹으로 때렸지.
어.
그래갖고 죽은 거야.
아니, 그니까 왜? 왜 죽어야 되냐고, 내가. 아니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, 이 게임. 어제부터.
어제도 이렇게 해갖고 나 기절시켜갖고 또 어디 떨어뜨렸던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말이야, 왜 그렇게 되는 거냐고? 아이, 참나. 그거 내 익룡 좀 잘 부탁해요. 저기, 저 좀 데려가 주세요. 아이, 참나. 별 이상한. 아니, 나 이거 시체 놔주려고 클릭한 건데 때리는 판정이 들어가서 내가 뒤져? 내가 왜?
솔직히 어제부터 뭔가 폐기 같은 걸 두르고 있는 게 분명해. 이해가 안 되네. 왜 죽는 거야 도대체? 버그가 있다고요 아직도 아크가? 아니 이건 버그 <laughs> 거의 핵 수준인데 이거는? 말이 되나 이게. 참나. <clears throat> 이거 뭐 몸으로 주먹 때리면 안 되는 법칙 같은 거 해놨냐 니가?
아니?
뭐 PVP 방지 그런 거?
전혀.
아니 수영해서 어떻게 가요 저기를. 미쳤어요? 저 밑에 가오리 저 감전돼 뒤져요 저것 때문에. 서버 설정에서 플레이어 방어력 수치를 올리면 방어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반사 데미지가 올라가서 그렇다는데?
<clears throat>
뭐했냐 너?
몰라. 안타깝네.
아 됐고 빨리 와서 나 저 실어다 줘. 나 이거 헤엄쳐서 못 가. <clears throat> 잃을 게 없다고?
가고 있어.
<clears throat> 잃을 게 왜 없어? 내 아이덴티티를 잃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이제 그 캐차를 잡을 준비는 다 된 것 같아요. 마비 화살도 충분히 있고.
어차피 이게 지금 철 굽는 시간에 놀고 있는 거라.
그니까 내 시체. <laughs> 진짜 씨. 에휴. <clears throat> 뱅기야. 우리 뱅기가 엄청 세네. 야, 근데 여기 위에 박쥐 저기 또 있다.
아, 가야지.
Come on.
No.
저기. 뭐, 안 싸울 거야?
아, 집에 갈 거야.
쫄보. 와, 저 용암 개쩐다.
형 레벨 몇이야?
나? 몰라. 아, 짱나네. 새로 집어지나 이게? 안돼 안돼 안돼. 오, 오, 박쥐. 이 새끼. 덤벼라. 허! 토네이도! 허접새끼. 아니야 아니야, 방종각 아니야. 나 궁금해서 그래. 어떻게 되는지.
슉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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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된 거 같아. 아이! 어워워워워워워워. 조심해, 조심해. 자식아. 야, 뜨거운 물이라고? 가라! 에이씨, 별거 아니네. <clears throat> 가자! <clears throat> 니네 뭐 맨날 뭐만 하면은 자꾸 방종각 방종각 그러는데, 야, 내가 방종하고 싶으면 그냥 나 졸려요 끌게요 이러고 끄는 사람이야. 뭘 맨날 내가 방종각을 뭐하러 잡는 거야? 그렇지 않아요. 아주 보급 쓰레기야. <clears throat> 아, 그냥 방종할 거면 그냥 저 방종하고 내일 합시다 이러면 끄면 되지. 뭘 맨날 내가 방종각을 잡아 잡긴. Oh shit. 아, 근데 이거, 에이, 뭐야 이거 제작법이네. 에이, 좋다 말았네. <clears throat> 밑에 이거 상어나 구경해. 야, 모사사우루스 있나 봐봐. 모사사우루스. 뭐 여기 앞바다에 누가 모사 있다며? 한번 볼까?
<clears throat> 그게 거기야?
어, 여기 앞바다에 모사가 있대. 내가 볼 땐 구라 같은데. <clears throat> 그 심해에 있는 애가 여기 왜 있어? 여기 심해에 있단 소리야? 알아, 제작법 일회용 아닌 거 아는데. 뭐냐 너. 뭐야 이 새끼 이거. <clears throat> 저 새끼는 대체 왜 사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왜 사냐 넌 진짜로. 뻥이 아니라. 존재 이유가 뭐냐 도대체 넌. 이해를 할 수가 없다 형이. 어? 왜 사냐 너? 하... 지나가면서 이렇게 하나씩 던져줘야 되고 말이야. 맛있냐? 오우 예. 어우 Good. 그런 거 먹지마. 내가 주는 거 뭐. 아니 이 새끼 똥을. 이럴 수가. 프로 똥 싸개라니. 맛있어? 와, 똥 개 많이 싼다 얘.
개똥쟁이네 이거. <laughs> 진짜 삼보일동이네. 참. 자, 나코베리 저 정도는 그냥 상관없어. 헛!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지 조작법이?
오른쪽 마우스, 왼쪽 마우스.
이렇게 이렇게. Yes. 오케이.
좀 땡겨.
그러면 좀, 너 밑에다.
너무 밑이다.
한 이 정도?
더 땡겨도 될 것 같은데?
더? 이 정도?
내가 형이 안 보여. 너무 밑으로 가면.
그러니까 어느 정도 네가 오케이 사인을 줘야지.
쭉 올려봐. 됐어.
이 정도?
조금만 내려. 됐어.
됐다.
너무 많이 내려간 것 같은데.
나 깔짝 놀랐는데 이렇게 많이 내려가지는데? 됐나?
아, 대충 된 것 같아.
네, 가자. 자, 갑니다.
차리 또 여기 있었는데 또 어디로 갔대?
아, 잠깐만, 이거 좀 위험한데? 너무 너무 파닥파닥거리네. 좀 내려야겠다. 오우, 씨. 이거 익룡이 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이야. 좋아.